여러분, 요즘 AI 업계에서 가장 긴장하고 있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입니다. 구글 제미나이가 기능을 계속 강화하면서 챗지피티랑 정면 승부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AI 하면 챗GPT 하나만 떠올렸을 텐데 요즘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구글 검색, 유튜브, 지메일, 문서까지 전부 연결된 제미나이가 빠르게 일상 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기능만 보면 정말 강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부터입니다. 제미나이 유튜브에 검색하면 설명 영상 정말 많이 있거든요. 충분히 그 영상만 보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어떠세요? 영상은 많이 봤는데 정리가 안 되고 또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고 설명 수준이 너무 천차만별이라 오히려 더 어렵게 느껴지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중에는 한번 써보긴 했는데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멈춰버리신 분도 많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AI 어떻게 배워? 라고 하면 보통 유튜브에 보면 다 나와 라고 하시겠죠. 그런데 처음 접하신 분들께는 그게 오히려 진입장벽이 됩니다. 정보는 많지만 체계가 없고 또 젊은 세대의 기준의 설명이라 따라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바로 누구나 아는 나만 모르는 제미나이 책을 출간했는데요. 이 책은 제미나이를 처음 쓰시는 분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쉬운 입문서로 만들었습니다. 순서대로 차근차근 따라만 해도 제미나이가 이런 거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이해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책을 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딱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려운 용어 최대한 빼고 일상에서 바로 쓰는 기능만 담았습니다. 둘째는 처음부터 돈 쓰지 않아도 되도록 모든 예제는 무료 버전으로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책이 두꺼우면 끝까지 읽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끝까지 읽을 수 있도록 삼백 페이지 이하로 만들었습니다. 넷째는 눈이 편하도록 여백을 넉넉히 두고 실제 화면 캡처와 단계별 설명을 풍성하게 넣어놨습니다. 각 페이지마다 큐알코드도 있어서 영상으로 다시 보면서 복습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는 이제 먼 미래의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유튜브처럼 카톡처럼 누구나 쓰는 일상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제미나이를 쉽게 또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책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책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과 댓글에 링크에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